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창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실은 르노 삼성의 XM3 차량을 사기 전에 삼각대라는 이제 전 모델 아반떼를 타고 있었어요. 제가 그걸 탄 지는 한 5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제 바로 아반떼 풀체인지가 나오고 나서 제가 억하심정이 생겨가지고 바로 이제 XM3로 갈아타게 됐는데, 그래서 삼각대 차주로서 아반떼 풀체인지를 바라보는 시선이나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혼자 입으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심심하고 지루해가지고 오늘은 좀 게스트랑 같이 해서 질문을 하고 제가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이제 질문 주시죠.
네, 아반떼 풀체인지 디자인은 어땠어?
아반떼 풀체인지가 근데 너무 이뻤어요. 일단 너무 이뻤는데 사실 제가 2019년 11월에 샀거든요, 삼각대를. 근데 저는 그때도 풀체인지가 나올 걸 알고 있었는데도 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디자인이 이쁘게 나올 줄 몰랐고, 일단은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가격이 진짜 쌌어요. 삼각대가 할인을 많이 해줘가지고 제가 엄청 싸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사실 이렇게 디자인이 이쁘게 나왔었으면 저 존버했죠. 너무 이뻤어요. 네, 다음 질문으로는
아반떼 크기가 커졌다는데 얼마나 커졌어?
옆으로 넓어지고요, 길어졌어요. 대신 좀 낮아졌어요. 어떻게 보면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확한 수치로 말을 해주면 폭으로는 25mm, 25mm거든요. 근데 그거는 되게 많이 넓어진 거예요. 25mm가 넓어졌고, 길이, 그러니까 전장으로는, 총 전장으로는 30mm. 되게 많이 길어졌죠. 휠베이스가 제일 중요해요. 휠베이스가 길어졌다는 거는 그만큼 실내 공간이 넓어졌다는 건데, 휠베이스가 20mm 정도 길어졌어요. 대신 전장 그 높이가 휠베이스 20mm가 늘어난 것만큼 천장의 높이도 20mm 낮아졌죠. 그래서 제가 일산에 가서 실제로 아반떼 풀체인지를 타보고 이렇게 다 해봤는데, 마감 재질도 다 만져보고 했는데, 일단은 운전석이나 조수석 같은 건 잘 모르겠는데 뒷자리가 확실히 그 legroom이 넓어졌다고 해야 되나? legroom은 넓어졌는데 헤드룸이 그만큼 좁아졌어요. 그래서 진짜 딱 그 수치대로 나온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딱 보면 폭이 넓어져서 차 자체는 더 커 보여요. 질문 주시죠.
삼각대에서 풀체인지가 되면서 바뀐 점.
되게 많죠. 사람들이 일단 엔진이랑 미션은 안 바뀌었어요. 트랜스미션이랑 엔진은 안 바뀌어서 이건 솔직히 제가 안 타봐도 어느 출력이겠구나라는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엔진이랑 출력을 똑같이 썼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이제 넘어가는데, 옵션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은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디자인이 익스테리어가 엄청 많이 바뀌었고, 아반떼가 풀 체인지가 나오고 그 사진만 나왔잖아요. 처음에 디자인만. 그 디자인을 딱 봤을 때 아, 되게 비싸겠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아반떼 옆에 문짝 같은 거 보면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렇게 디자인을 하고 그렇게 금형을 뜨는 게 기술이고 그게 다 돈이에요. 그래서 돈이 엄청 많이 드는데, 이렇게 많이 드는데 아, 그럼 한 풀 체인지가 2,700만원 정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딱 나왔는데 풀 체인지가 2,400만원대인 거야. 너무 싸잖아요. 아, 든 생각이 아, 얘네 분명히 어디서 원가 절감을 했겠구나. 왜냐면 전혀 그렇게 맞출 수 없는데 2,400만원에 나왔으면 원가 절감을 한 부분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일산에서 타봤을 때 원가 절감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아반떼가 풀 체인지가 달라진 점 첫 번째는요, 일단은 익스테리어도 달라졌겠지만 인테리어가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익스테리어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인테리어라고 하면 특히 이 센터 fascia 쪽에 있는 손잡이, 그거로서 좀 더 인테리어의 디자인이 업그레이드 된 느낌? 그렇기도 하고요. 그 내비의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삼각대 같은 경우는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이랑 따로따로 있다고 하면은 아반떼 풀체인지 같은 경우는 풀옵션으로 가게 되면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되잖아요. 그런 부분도 많이 달라졌다고 볼 수 있고요. 삼각대 풀옵션에도 없었던 것 같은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로 따라락 해가지고 잠금을 하는 그런 방식이었고, 아반떼 이제 풀체인지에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를 이제 채용을 했고요. 다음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이 되게 많이 변한 것 같아요. smart cruise control이 삼각대는 정차 재출발이 안 됐어요. 근데 이게 되게 이거 없는 게 너무 저한테 스트레스였던 게, 제가 올림픽대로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올림픽대로가 막힐 때는 진짜 많이 막힌단 말이에요. 거의 정차 수준으로. 근데 올림픽대로에서 크루즈 컨트롤을 쓰고 가면은 완전 막힐 때는 정차하다가 가다 서다 가다 서다 이렇게 되는데, 정차 재출발을 지원을 안 했으니까 삼각대는 그래서 서면 꺼져요, 알아서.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고, 근데 이번에 아반떼 풀체인지가 그런 부분이 개선되고, 또한 고속도로 그 HDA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지원을 한대요. 그래서 확실히 크루즈 컨트롤이 되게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옵션을 선택할 때 현대 스마트 센스는 꼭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현대 카페이가 있거든요. 근데 카페이는 제가 뭐 써보지도 않았고 지금 쓴 사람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또 하나 개선된 점은 블루링크는 삼각대도 있었는데 디지털 키가 없었어요. 그래서 핸드폰만 가지고도 차 문을 열 수 있는 그게 되게 생각보다 소소하지만 좋은 옵션 같은데 삼각대는 없고 이번에 아반떼 풀체인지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점이 아반떼 풀체인지에는 들어갔으면서 삼각대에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아쉬운 게, 아니 이렇게 좋은 가격에 뽑을 수 있었는데 왜 삼각대에는 안 해줬을까? 그래서 다음 질문.
삼각대 산 거 후회?
바로 했어요. 바로. 바로. 나는 그 아반떼 풀체인지가 나오기도 살 때부터 후회를 한 게, 주변에서 왜 샀냐고, 풀체인지 나오는데 좀만 기다리지 왜 샀냐고. 그래서 저는 근데 솔직히 좀 만족하면서 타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너무 디자인이 좋게 나와서 심지어 싸게 나왔어. 그래서 좀 후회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반떼 풀체인지를 산다면 뭘 살 거야?
제가 이것도 계산을 해봤어요. 제가 삼각대를 그 스마트 트림에 베스트 초이스라는 옵션을 하고 또 이제 할인을 받아서 한 1890만원 정도에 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랑 비슷한 옵션으로 아반떼 풀체인지에다가 적용을 해버리면 모던 트림에다가 현대 스마트 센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넣으면 2150만원이에요. 그러면 대략 250만원의 차이가 되잖아요. 물론 삼각대가 할인을 했겠지만. 그랬을 때 이번에 아반떼 풀체인지가 조금은 비싸게 나왔고, 이번에 아반떼 옵션 자체가 아반떼 사는 사람 중에 풀옵션을 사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누가 2400에 2500만원 주고 아반떼를 사. 그럴 바에 그냥 소나타 깡통 가는 게 낫지. 아니면 그 유튜브 진짜 닥신티비 보시면 닥신티비라고 있거든요. 2500만원으로 뼈다구 괜찮은 중고차 엄청 많아요. 벤츠 E클래스도 살 수 있어요. 잘 찾으면, 물론 연식이 오래됐겠지만. 그래서 2500만원이면 중고차로 살 수 있는 대안이 너무 많은데, 이거를 솔직히 아반떼 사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현대가 이번에 너무 그 가격 책정을 되게 미묘하고 약간 뭐랄까 되게 잘한 게, 일단은 깡통 트림은 사지 말라고 돼 있어. 사는 게 아니야, 그거는. 깡통 트림을 사면 안 되는 게, 뭐 스마트 키도 없지, 가죽 시트도 아니지, 그러니까 전동 접이 미러도 아니지. 그러니까 사지 말라는 뜻이고요. 일단 현실적으로 사야 될 거는 모던 트림인 것 같은데, 모던 트림에서도 스마트 크루즈가 되게 많이 진보됐어요, 삼각대보다. 그래서 현대 스마트 센스를 꼭 넣어야 되는데 그것만 해도 100만원이거든요. 그것만 해도 100만원을 넣어서 2천만원인데, 거기다가 또 내비게이션을 넣고 컴포트 패키지도 넣고 하면은 한 2,300만원이 돼버려요.
그러면 인스퍼레이션이랑 <laughs> 얼마 차이가 안 나. 그래서 신기한 게 옛날에는 딱 그 깡통 trim, 중간 trim, 풀옵션 trim이 딱딱딱 가격이 정해진 데 반면에 이번 아반떼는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가성비가 좋아지는 느낌이야. 느낌이 인스퍼레이션으로 갈수록 가성비가 좋아져. 그래서 실제로 내 주변에 이번에 아반떼 풀체인지를 살려고 하셨던 분이 있는데, 그래서 사전 계약도 하셨어요. 그 분은 처음에는 깡통 trim에다가 그냥 싸게 싸게 가자 해가지고 깡통 trim에다 갔다가 또 고민을 하시고 모던 trim으로 가서 몇 개의 옵션을 넣어본, 이러니까 또 인스퍼레이션 가격이 보이네? 그러다가 이제 인스퍼레이션을 가셨어요. 인스퍼레이션에 휠 안 넣고 썬루프 안 넣고. 그래서 진짜 아반떼가 가격 책정을 정말 잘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모던 trim에서 고르는 것도 좋지만 이번에 현대가 그냥 아반떼 인스퍼레이션을 사라고 아예 그냥 가격도 괜찮게 나왔고 다 때려 부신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인스퍼레이션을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왕 인스퍼레이션을 간 거 휠도 17인치도 저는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썬루프는 따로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썬루프가 파썬도 아니고 그래서 좀 작거든요. 그냥 인스퍼레이션에 17인치 휠을 넣은 옵션을 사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아반떼 풀체인지가 워낙 세련되게 나왔고 스포티하게 나와서 첫 차를 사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second car 개념으로 해서 사실 분들은 이렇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